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어쩔 수가 없다. 평생을 이러고 어떻게 살아야 되니? 거죠, 원장님?
예, 이 운동신경이 지금 작용을 해요. 왼쪽도 그렇고 오른쪽도 살짝 지금 땡기긴 해요.
어, 어, 어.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 엄마 치료시켜서 휠체어 태워줄게. 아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다리 감각이 있구만. 지가 접었다 폈다 하는 것이. 엄마, 너 얼마나 다행이냐. 아유, 걱정했어, 지금. 저기 하면서도. 오야, 오야, 움직였어. 어우, 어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머핀, 가만있어. 괜찮아?